제 목소리 들리십니까? 아, 이제 들리죠? 아, 그리고 여기 준비되는 동안에, 여기 무대 준비되는 동안에,
준비된 끌어주세요 그러면 아예.
아, 시간을 끌어드려요? 네, 알았어요. 그럼 끌어드릴게요. <laughs> 미치겠다. 오늘 출연료 받았는데요. 얼마 줬는지 아세요? <laughs> 네, 보여드릴게요. 10,000원 줬습니다. 그래서 요 10,000원은 이따가 <laughs> 커피 한 잔 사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이 10,000원의 의미는 그런 겁니다. 제가 오늘 3시간 정도 했는데요. 아마 최저임금 기준에 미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여러분 진짜로 우리 1시간 일하면 최저임금 10,000원 받는 시대는 여러분 꼭 한번 열어나갑시다. 그죠? 그래야 될 것 같죠? 그리고 시간을 끌라 그러니까 그 말씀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내년에 선거 있죠? 무슨 선거 있습니까? 대한민국 제19대 대통령 선거 맞습니까? 네. 그러나 우리 헌법 정신에 의하면 내년에 선거는 부통령 선거입니다. 왜냐하면 국민이 늘 대통령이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진짜로. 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뜻을 받들 수 있는 지도자가 아니라 여러분들의 뜻을 받들 수 있는 심부름꾼을 만들어내는 자리니까 우리 촛불 집회가 아마 그 사람들에게 잘 전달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네, 그래서 진짜 아마 제가 이 준비되는 동안에 말씀드리겠지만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모습 잘 못 보죠. 여기서 한번 보면 여러분 진짜 엄청나게 진짜 진짜 멋있습니다. 예, 진짜 멋있어요. 그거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. 엄청 멋있습니다. 네, 그 말이 다 합니다. 뭐. 그리고 이 목도리하고 장갑은 돌려드려야 됩니까? 돌려드려야 되죠. 안 돌려드려도 됩니까? 그래, 돌려드려야 될 것 같은데 괜찮습니까? 장갑도 가져가도 됩니까? <laughs> 출연료 치고는 좋은 출연료 받았다 오늘. 고맙습니다. 아따, 내복을 두 개나 입었는데도 억수로 떨린다. 시간을 어떻게 끌어드릴까요? 뭐 재밌는 얘기 해드릴까요? 무거운 얘기 해드릴까요? 아니면 재미도 있고 무거운 얘기 해드릴까요? 무슨 얘기 해드려요? 무슨 얘기, 다 해드릴까요? 그리고 준비가 다 되면 저한테 얘기해 주세요. 그럼 제가 끝낼게요. <laughs> 무슨 얘기를 해드리면 제일 좋을까? <laughs> 짧은, 그리고 시간이 얼마 정도 될지 몰라가지고, 네, 어떤 얘기를 해드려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아까 우리 세월호 얘기했잖아요. 그죠? 나중에 진짜로 우리 저 4월에 광장에 모여서 아이들 이름 다 같이 여기 모인 사람들이 한번 불러주면서 그렇게 한번 해서 그 아이들 기억하는 순서 다시 한번 가졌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아이들 너무 예쁘죠? 그죠? 그리고 그것만 하나 좀 제안 드리고 싶습니다. 여러분 저 뭐 그 얘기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여러분 영어 있잖아요. 대학 입학 시험에서 비중 좀 줄입시다.
어떻게 생각하세요? 좀 줄입시다. 이거 이렇게까지 다, 그리고 공무원 시험에서 그 다음에 대기업 시험에서 중소기업 시험에서 토익, 토플 시험 비중 없앱시다. 좀 그래도 되지 않겠습니까? 그죠? 그리고 중학교 1학년부터 3학년 때까지 기초 영어 회화만 가르치고 고등학교 1학년부터는 영어는 선택 과목으로 합시다. 일어나 중국어처럼. 어떻게 생각하세요? 그래서 그 시간에 아이들이 시도 좀 읽고 음악도 좀 들을 수 있고 아니면 최소한 잘 수 있는 시간이라도 좀 마련해 줍시다. 이거 전 국민이 이렇게 영어 배워야 될 이유가 있습니까? 네, 마무리 지을까요? 네, 이제 시작하려고 그랬는데. 어떻게? 그죠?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우리 아이들 쉴 수 있는 시간 좀 만들어 줍시다. 그러면 좋겠죠? 네, 그렇게 하면 우리 아이들이 3살, 4살 때부터 영어를 배워야 되는 일은 없지 않겠습니까? 그러니까 영어가 필요 없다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까지 배울 필요는 없는 거 아니에요? 그죠? 그렇게 합시다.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영어 두 마디만 하면 장사하고 살 수 있잖아요. 물건 사가면 thank you, 안 사가면 하는 거지. 그죠? 그렇게 해서 우리가 좀 자부심을 가지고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 그 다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국민이 늘 갑이고 저 위에 있는 사람들보다 우리 사는 게 훨씬 더 가치 있고 멋있게 산다는 거 오늘 우리가 다 확인하고 있으니까 진짜로 이런 날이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. 여러분, 메리 크리스마스! 감사합니다. 시간 끄는 데는 내가 최고인 것 같아.